광고도 1등, 기부도 1등, 역시 임영웅. 4억 기부한 남자 브랜드 평판까지 씹어먹다? 2025년 5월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 순위가 발표됐습니다. 1위는 변우석, 2위는 이정후. 그렇다면 가수 중 1위는 바로 임영웅. 참여지수, 소통지수, 미디어지수, 커뮤니티 지수까지 모두 고르게 높은 점수를 받아 브랜드 평판 지수 총 138만 점을 기록. 광고계에서 존재감이 얼마나 대단한지 숫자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. 한마디로 믿고 맡기는 광고 모델 그 자체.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. 임영웅, 산불 피해를 입은 이재민들을 위해 무려 4억 원 기부. 그중 3억 원은 본인, 1억 원은 소속사 물고기 뮤직이 함께 기부했죠. 게다가 그 기부는 팬클럽 영웅시대 이름으로 전달됐습니다. 단순한 돈이 아니라 팬들과 함께한 마음이 담긴 선행. 정말 영웅은 이름값 한다는 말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. 광고계도 접수, 기부도 감동. 임영웅은 지금도 진짜 영웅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. 다음 광고에서도 다음 선행에서도 이름 세 글자 절대 잊을 수 없겠죠?